하루하루 문숙, 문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약속드린 대로 바디오일, 페이스오일, 온몸에다 다 바를 수 있는 오일, 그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루하루 문숙. 우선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 싶은 말은, 입에다 넣어서 먹을 수 없는 거는 피부에도 바르지 말아라 하는 말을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우선 과정이 쉬워요. 아주 엄청 쉬워요. 설마 이럴 정도로 쉬워요. 다 만들어 놓고 나면은 이제 이렇게 돼요. 이게 다 만들어 놓은 건데, 제가 쓰는 건데, 보이시죠? 이렇게 크림 같이 돼요. 이렇게 뽀얗게. 이렇게 크림 같이 되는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흘러나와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돼도 벌써 손에서 쫙쫙 빨아들여요. 손과 발바닥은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죠. 흡수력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진짜 뭐를 바르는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밤에 잘 때 손바닥, 발바닥, 손등 이런 데 이렇게 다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서 해도 되고, 저는 특히 발에다가 이걸 바르면 그렇게 푸근하고 잠이 잘 오고 그래요. 그리고 저는 발바닥에만 바른 게 아니라 얼굴도 이걸로 마사지하고 이거 한 가지로 다 끝나는 거예요. 여기도 베이스가 코코넛 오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코코넛 오일 이제 요 병에다 한번 담아 볼게요. 병에다 담아 놓으면 적당하게 쓰는데 비율이 있어요. 근데 그 비율도 사람에 따라서 달라요. 한 가지 비율만 딱 드리면 그거는 사실은 답이 틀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가 하는 걸 보고 여러분의 몸은 어떤 걸 선호하는지를 알아서 비율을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그게 또 계절적으로 변한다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여름에는 요걸 조금 더 많이, 겨울에는 요걸 조금 더 많이. 그래서 그걸 만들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 그런지. 자, 우선 베이스는 코코넛 오일이다. 코코넛 오일을 넣을 때는 일단 녹여서 부어야 돼요. 그래서 녹여서 일단 부어볼게요. 녹이면 이렇게 돼요. 일단 코코넛 오일 베이스니까 코코넛 오일이 일단 한 5분의 1 정도 일단 베이스를 잡아요. 이렇게. 이거 한 병 만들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이제 변화를 주는 겁니다. 아보카도 오일이 비타민 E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 피부에 화장품에 아보카도가 많이 들어가요. 코코넛 오일이 화장품에 들어가고, 이게 다 화장품 재료예요. 화장품을 만들 때 이런 게 다 들어가요. 아, 저렇게 비싼 거를 어떻게 구해서 쓰나 뭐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요만한 화장품 하나에 얼마나 비싸요. 근데 그 미용과 아름다움을 위해서 우리는 서슴없이 <laughs> 그 비싼 돈을 내지 않습니까? 거기에 비하면 10분의 1 가격이에요. 10분의 1도 안 돼. 그러니까 서슴없이 좋은 아보카도를 사용하세요. 아보카도유를 투하.
아보카도유가 좋은 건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 약간 푸르른 기가 있죠? 그게 바로 아보카도유예요. 그래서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보카도유. 그 다음에 또 제가 선호하는 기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호호바유라는 게 있습니다. 호호바 기름, JOJO, 호호바라고 그러죠. 이게 머리에도 좋고 피부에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그 호호바 기름은 색깔도 좋아요. 그래서 호호바 기름을 충분히 넣어주시면 돼요. 호호바 기름 충분히 넣고, 그 다음에 무슨 기름이 있냐면 피마자유가 있어요. 피마자유가 이제 그 영어로 castor oil이라고 하는 기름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피마자 오일을 옛날에는 상당히 많이 썼어요. 피마자유가 굉장히 끈적끈적해요. 기름기가 이 몸에 많으신 분들은 이게 조금 너무 끈적끈적한 기운이 있어서 조금 싫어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겨울인 경우에는 특히 괜찮아요. 여름에는 거의 사용 안 하셔도 괜찮아요. 끈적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피부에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해요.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조금만 넣을게요. 그리고 이만큼만 넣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알로베라예요. 아주 중요한 화장품에, 좋은 화장품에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피부를 안정시키고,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상처를 치유하고, 저는 이걸 냉장고에 항상 가지고 있는데 위장이 허렸다든가 위에 문제가 있을 때 한 숟갈씩 아침에 빈속에 이걸 드셔도 됩니다. 그 대신 이게 기운이 차요. 이게 열대성이거든요. 그래서 기운이 차니까 몸이 찬 분들은 조심해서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조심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넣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어떨 땐 저는 이것만 가지고 팩을 해요. 여러분, 세수를 하고 발라놓으면 이게 쫙 마르면서 피부가 쫙 당겨요. 그러면 그때 이제 세수를 하시면 돼요. 그게 팩을 하는 거야. 자연 팩을. 그래서 팩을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팩 효과가 같이 나는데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이걸 바를 때 안에서 이렇게 당기는 기분이 들어요. 근데 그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발라서 마사지를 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맹물로 한번 이렇게 이제 세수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넉넉하게 넣는다. 화장품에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한번 넣어볼게요. 넉넉히 넣었죠? 넉넉히 넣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여기 보는 이 맹물이에요. 이게 거의 맹물이에요.
근데 이게 뭐냐면 그걸 뭐라 그러죠? 세안하고 바로 바르는 거? 스킨 토너. 피부를 보들보들하게 해주는 작용을 해요. Witch hazel이라고 하죠. 저는 이거를 이렇게 조그만 스프레이 보틀에다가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촬영하고 그럴 때 이렇게 막 드라이해지고 막 이렇게 그럴 때 이렇게 얼굴에다 가끔 한 번씩 뿌려주고 이제 그런 걸 해요. 그래서 아주 가볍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넣습니다. Oops. Witch hazel이죠. 거의 다 넣었거든요. 한 가지 남았는데 일단 한번 섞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흔들어 볼게요. 치카치카 치카치카 이럴 때 뭐 이렇게 막 춤추면서 치카치카. 완전히 흔들을수록 이게 고와져요, 입자가. 그리고 이렇게 놔두면 또 어떤 separation 되니까 쓸 때마다 쓰기 전에 흔들고 그래서 쓰시면 돼요. 어떠셨어요? 만들기 너무 쉽죠? 근데 여기서 한번 냄새를 맡아보고 체크를 한 다음에 어떤지. 지금 들어간 오일만 믹스된 냄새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또 선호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전 괜찮아요. 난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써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나는 조금 무슨 냄새가 좀 났으면 좋겠어. 뭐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좀 냄새를 좀 다닐 때 좀 이렇게 풍기고 다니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냄새나는 오일을 여기다 섞으시면 돼요. 그 냄새나는 오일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로즈메리 오일도 있고, 제가 선호하는 건 로즈메리 오일도 있고, 일랑일랑이라고 하죠. 일랑일랑도 있고, 유칼립투스도 있고, 이제 그런데 제가 오늘 이제 준비해 온 거는 이제 라벤더 오일을 가져와 봤어요. 라벤더 오일은 이렇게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 침실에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허걱하고 그럴 때 평상시에도 생각날 때마다 요거를 베갯잎 옆에다가 이렇게 그 침대 모퉁이에다가 이걸 이렇게 뿌리면 마음이 이렇게 안정되고 잠이 잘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해요. 이런 어떤 오일들이. 근데 이것 자체도 엘러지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알레르기가 없다면 이제 그때에 맞춰서 자기 선호에 맞춰서 하면 되는데, 그 여러 가지 오일을 함께 섞어서 쓰는 거를 저는 선호하지 않아요. 뭐 로즈마리면 로즈마리, 라벤더면 라벤더 딱 사서 이렇게 따로따로 쓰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벤더를 넉넉하게 넣어서 생각만 해도 기분 좋잖아요. 이런 걸 몸에다 바른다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일하러 가고 얼마나 고생하고 들어와요. 그럴 때 들어와서 나 자신에게 잘했어, 잘했어. 아유, 오늘 못한 거 같고 자신도 없고, 아유, 그걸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아유, 오늘 가갖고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 이러고 나를 압박한단 말이죠. 그래서 아유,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오늘 실수했어, 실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을 100번 하는 것보다 한번 문질러주는 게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럼 내 몸이 안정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걸 본 걸 가지고 지혜롭게 분배를 해서 나는 요 기름을 좀 넣고 싶어, 아니면 요걸 좀 해야 되는데 그러나 베이스는 이거였어, 이것만 잊지 마시고 적당히 여름과 겨울과 봄에는 또 드라이 하니까 조금 더 이걸 넣어야겠다. 그래서 해보시면, 몇 번 해보시면 이제 알아요. 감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그렇게 해서 현명하게 여러분의 삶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쓰는 단 한 가지의 비밀 레시피죠. 그런 오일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삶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녹이면 이렇게 돼요. 일단 코코넛 오일 베이스니까 투하 넣어주시면 돼요. 호호바 기름 충분히 넣고 이만큼만 넣겠어요. 넉넉히 넣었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넣습니다. Oops. 그래서 오늘은 라벤더를 넉넉하게 넣어서 치카치카 이럴 때 뭐 이렇게 막 춤추면서 치카치카. 제가 쓰는 단 한 가지의 비밀 레시피죠. 그런 오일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